등교 필수 준비사항. 먼저 등교 전에 학생 건강상태 설문조사를 제출합니다. 의심 증상이 있을 시 등교하지 않고 담임교사에게 연락을 하여 지도를 받도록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혹시 모르니 여분의 헝겊 마스크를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용품, 컵, 수저 등을 챙깁니다. 교문을 들어오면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이동을 합니다. 운동장을 가로지르지 않고 중앙현관으로 갑니다. 이동을 할 때도 2m 거리를 유지하면서 들어갑니다. 대기하는 줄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2m 간격을 유지하여 대기하도록 합니다. 입구에서 손 세정제로 손을 깨끗이 씻고 한 명씩 입장합니다. 거리를 두고 대기하다가 앞사람이 통과한 후 자연스럽게 입장하도록 합니다. 열화상 카메라에 알림이 울리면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 행동하면 됩니다. 이상이 없으면 자연스럽게 우측 신발장으로 갑니다. 실내화를 갈아 신고 급식실 쪽 계단을 통해 1학년 홈베이스로 쭉 올라갑니다. 수업에 필요한 물품을 모두 챙겨 자신의 교실로 이동합니다. 교실에 입장하면 칠판의 좌석 배치도를 확인하고 작성합니다. 등교 후 주의사항입니다. 자, 쉬는 시간, 점심시간에 교실 간 이동, 불필요한 활동을 자제하도록 합니다. 환기를 생활화합니다. 모든 창문을 3분의 1 개방하고 교실 앞에 공기청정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학교 내 주요 공간, 책상, 걸상, 문손잡이 등 수시로 소독합니다. 급식실 가는 이동 경로입니다. 점심종이 울리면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이동합니다. 중앙계단은 발열 체크 중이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화장실에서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고 갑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거리를 두고 대기하도록 합니다. 급식실로 가기 전 중앙현관에 들러 발열 체크를 한 후 갑니다. 바닥의 화살표를 따라 중앙현관에서 발열 체크 후 갑니다. 입장할 때도 거리 유지하여 대기하도록 합니다. 급식실 앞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입장하여 자신의 좌석 번호가 적힌 자리에서 식사를 합니다. 식사를 하고 잔반 처리 후 옆문으로 나갑니다. 운동장을 밟지 않고 이동합니다. 비가 올 때는 그대로 직진하여 계단을 올라갑니다. 다른 학년은 수업 중이니 그대로 계단을 타고 4층으로 올라가 반으로 이동합니다. 등교 개학 대비 학생 생활 교육 자료를 팀즈 창체에 게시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